오늘 같이 함께 살펴볼 말씀은 열왕기상 육 장 십일 절부터 십삼 절까지 말씀입니다. 열왕기상 육 장 십일 절부터 십삼 절까지 말씀입니다. 함께 같이 읽겠습니다. 여호와의 말씀이 솔로몬에게 임하여 이르시되 내가 지금 이 성전을 건축하니 네가 만일 내 법도를 따르며 내 율례를 행하며 내 모든 계명을 지켜 그대로 행하면 내가 네 아버지 다윗에게 한 말을 네게 확실히 이룰 것이요 내가 또한 이스라엘 자손 가운데 거하며 내 백성 이스라엘을 버리지 아니하리라 하셨더라. 아멘. 제가 한국에 있었을 때 한 가지 겪었던 일을 성도님들께 소개하기를 원합니다. 제가 부모님을 떠나서 이제 다른 지역에 살고 있었을 때였습니다. 부모님의 생신, 특별히 아버지의 이제 생일날이 가까워져서 어, 언제 이렇게 부모님 집에 방문을 하고 또 아버님을 위해서 어떤 선물을 살까 고민을 한 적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문득 어, 아버지가 신고 계셨던 또 신발이 이렇게 많이 닳았다라는 생각을 하게 되면서 이게 아버지에게 맞는 어, 구두를 하나 사서 이렇게 부모님 집으로 가서 또 이렇게 생일 식사를 같이 하고 준비했던 아버님을 위해서 구입했던 구두를 이렇게 선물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 선물을 받으신 아버지께서 이런 말씀하셨습니다. 어, 재우가 어, 아버지의 생일을 맞이해서 이렇게 귀한 구두를 선물해줘서 너무너무 고맙구나. 그런데 꼭 기억했으면 하는 한 가지가 있는데 그것은 바로 이렇게 좋은 물건을 주는 것도 좋지만 인생의 삶을 살면서 아버지 어머니에게, 부모님에게 마음 아픈 일, 마음 상하는 일을 하지 않았으면 좋겠구나. 이것이 그 어떤 선물보다도 더 크고 가장 큰 효도란다 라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그 당시 때는 뭐 알았다고 이렇게 말씀드렸지만 깊은 그 뜻을 그렇게 깨닫지 못했습니다. 제가 나중에 결혼을 하고 나서 이렇게 자녀가 생기고 가정을 꾸려가면서 살다 보니까 그 아버지가 하셨던 말씀을 조금씩 더 깊이 공감하며 이해하게 되었습니다. 이런 것을 보면 하나님과 우리 사이의 어떤 관계에서도 이런 비슷한 경험들과 이런 일들이 있다는 것을 저는 오늘 말씀을 보면서 깨닫게 되었습니다. 오늘 읽었던 이 육 장의 말씀을 보면 우리 솔로몬이 성전을 건축하는 내용들이 등장합니다. 아버지 다윗이 하지 못했던, 꿈꾸며 그렇게 하나님을 위해서 성전을 드리겠노라고 준비하였던 그 성전 건축, 그러나 다윗 때는 하지 못하고 그 아들 때에 와서 드디어 성전을 건축하게 됩니다. 육 장 앞에 오 장을 보면 성전 건축을 하기 위해서 어떻게 준비를 하였는지 쭉 설명하고 있습니다. 정말 하나님의 전을 건축하기 위해서 정말 최고의 재료로 이 성전 건축을 준비하는 모습이 등장하고, 또 이렇게 우리 읽었던 이 말씀 앞에 보면 성전 건축의 외부적인 모습을 건축하는 장면들이 쭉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읽었던 이 하나님께서 솔로몬이 하시는 말씀, 그리고 이후의 상황을 보면 성전 또 내부에 또 어떻게 아름답게 하나님의 전을 위해서 건축하는지 그 설명들이 아주 자세하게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 장을 보시면 또 성전 건축에 관련된 아주 상세한 설명들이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이것을 보면 정말 이 하나님을 위해서 하나님께 드린 이 성전, 이 전이 얼마나 상세하게 그 건축의 과정들이 기록되어져 있는지 그것을 보면 참 놀랍다는 것을 생각해 보게 됩니다. 그런데 오늘 읽었던 이 말씀의 위치를 보면 참 특이한 점을 발견할 수가 있습니다. 성전 외부의 이 건축들의 상황들이 쭉 마치고 나서 다음에 이제 성전 내부의 상황들을 또 이렇게 살펴보고 또 이렇게 상세하게 또 건축해가는 이 내용들이 기록되어 있는데요. 그 사이에 이 말씀이 들어갔다는 것입니다. 내부 공사, 내부 건축의 작업을 하기 전 하나님께서 솔로몬에게 이런 말씀을 하셨다는 것입니다.
성전을 건축하는데 내가 솔로몬 내 법도를 따르고 율례를 행하고 계명을 지키면 내 아버지 다윗에게 했던 그 말을 내가 확실하게 이룰 것이다. 또한 이스라엘 자손 가운데 거할 것이고 이스라엘을 버리지 아니할 것이다 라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성전 건축을 준비하는 그 전 건축을 하고 그 이후의 상황의 내용들을 보면 정말 분량이 깁니다. 정말 많은 분량으로 이 말씀을 차지하고 있는데 그런 비중을 따져다 보면 하나님께서 솔로몬 하시는 이 말씀의 분량은 그렇게 많지 않습니다. 짧은 구절인데도 정말 중요한 말씀으로 이 솔로몬에게 다가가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정말 안타까운 일은 그렇게 하나님께서 솔로몬에게 이 성전 건축에 대해서 말씀하시고 또 건축도 물론 중요하겠지만 그보다 더 중요한 것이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고 순종하고 하나님의 법도와 율례를 행하는 것이 더 더 중요하다라고 그렇게 솔로몬에게 말씀해 주셨는데도 불구하고 열왕기상의 뒷부분에 가보면 솔로몬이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지 않고 불순종하는 것들이 나오게 됩니다. 열왕기상 십일 장 일 절부터 이 절까지를 제가 한번 읽어드리겠습니다. 솔로몬 왕이 바로의 딸 외 이방의 많은 여인을 사랑하였으니 곧 모압과 암몬과 에돔과 시돈과 헷 여인이라. 여호와께서 일찍이 이 여러 백성에 대하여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씀하시기를 너희는 그들과 서로 통혼하지 말며 그들도 너희와 서로 통혼하게 하지 말라. 그들이 반드시 너희의 마음을 돌려 그들의 신을 따르게 하리라 하셨으나 솔로몬이 그들을 사랑하였더라. 구 절과 십 절에 보면 솔로몬이 본격적으로 어떤 행동을 했는지 상세하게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구 절과 십 절을 제가 또 다시 읽어드리겠습니다. 솔로몬이 마음을 돌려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를 떠남으로 여호와께서 그에게 진노하시니라. 여호와께서 일찍이 두 번이나 그에게 나타나시고 이 일에 대하여 명령하사 다른 신을 따르지 말라 하셨으나 그가 여호와의 명령을 지키지 아니 않았으므로. 육 장에 보면 그 앞과 그 뒤의 상황을 보면 정말 그 아버지 다윗 때부터 준비한 이 성전 건축을 솔로몬 그 아들이 이룬 것을 보게 됩니다. 정말 성전 건축을 담은 그 기록들이 정말 길고 정말 상세하고 온갖 정말 좋은 재료들로 최고의 것으로 하나님께 드린 그 성전 건축. 근데 그 사이에 하나님은 성전 건축도 물론 중요하겠지만 만드는 그 사람의 마음 중심이 어디에 있는지, 그 사람의 태도, 그 사람의 모습, 그 사람의 중심이 늘 하나님께 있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고 하나님의 율례와 하나님의 법도 하나님의 규례를 계속해서 지켜가면서 하나님께 쓰임받는 그런 인생을 사느냐 안 사느냐, 그것을 하나님께서 더 중요하게 보셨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 뒤에 솔로몬의 행적을 보면 결국 하나님의 법도, 하나님의 율례, 하나님의 계명을 지키지 않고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하여서 하나님을 떠났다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솔로몬의 모습을 보면서 오늘날 이천이십일 년에 사는 저희들의 삶 가운데서도 정말 중요한 교훈과 메시지를 주고 있음을 오늘 본문을 통해서 깊이 깨닫게 됩니다. 성도님들, 우리가 하나님 앞에 정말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하나님을 위해서 정말 더 좋은 것으로, 최고의 것으로 드리고자 하는 마음, 저와 우리 성도님들에게 왜 없겠습니까? 저희들에게 주어진 시간, 그리고 물질, 우리가 가진 열정, 정말 최고의 것으로 최선을 다해 또한 가장 우선순위로 하나님께 드리고자 하는 마음, 태도, 자세가 저희 가운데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그런데 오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고자 하는 이 중심은 우리가 드리고자 하는 어떤 이런 상황과 환경도 물론 중요하겠지만 우리의 마음가짐, 우리의 태도가 어디에 있는가? 정말 하나님의 말씀대로 내가 순종하는가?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고자 하는가? 그것이 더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이스라엘의 첫 번째 왕 사울을 보십시오. 순종이 제사보다 낫다라고 사무엘이 이야기하였습니다. 그 좋은 동물을 하나님께 제사를 드리려고 전쟁 중에 그 동물을 이렇게 좀 따로 빼놓은 것이 뭐가 중요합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어기면서 순종하지 않으면서 그렇게 한 행동이 하나님께 인정받은 행동이었습니까? 그 일로 인해서 사울은 하나님께 버림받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이러한 이스라엘 왕들의 모습을 보면서 참 오늘날에 사는 저희들에게도 정말 하나님 말씀을 가까이 하고 그 어떤 것보다도 하나님 말씀 중심으로 잘 지키면서 하나님 말씀 따라 그 명령 따라 순종하는 그 삶을 살아가고자 저희 삶 가운데 발버둥 치고 노력하고 최선을 다하는 삶이 우리에게 있어야 된다는 것을 오늘 본문을 통해서 저희들에게 말하고 있습니다.
오늘 성도님들 오늘 하루를 살아가실 때 하나님께 어떤 것을 드리고 또 쓰고 하는 그런 상황 가운데 항상 기억해야 될 것은, 아, 내가 이것보다도, 이런 상황보다도, 나의 행동보다도 내가 지금 현재 내 중심이 하나님께 있는가, 하나님 말씀에 깊이 순종하는가, 하나님 말씀을 정말 내 마음을 다하여 청종하고 있는가, 귀를 쫑긋이 세우고 하나님 말씀을 잘 듣고 있는가, 잘 행동하고 있는가, 그것을 먼저 뒤돌아보고 그런 마음의 중심대로 내 삶 가운데 적용하고 실천하는 저와 성도님의 삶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 말씀을 생각하면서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또 우리 솔로몬이 하나님께 정말 최고의 재료를 통해서 정말 멋진 성전을 건축하여 하나님께 드리는 것을 보게 됩니다. 성전 건축의 상황들이 얼마나 자세하게 나열되어 있는지 정말 이 말씀을 담고 있는 분량이 긴 것을 보게 됩니다. 그러나 그 중심 가운데 그 사이에 하나님께서 솔로몬에게 하신 말씀을 우리가 잊지 않고 기억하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 말씀을 순종하고 그 말씀을 따르며 윤리와 규례와 법도를 지키며 살아가는 것, 그것이 더 중요한 것을 오늘 말씀을 통해서 저희가 깨닫고 배우게 되었습니다. 아무리 훌륭하였던 솔로몬이 할지라도 하나님 말씀을 떠나고 하나님을 저버렸을 때 어떻게 되는지 우리는 성경의 역사와 성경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알게 됩니다. 하나님, 저희들의 삶 가운데서도 정말 하나님, 하나님 말씀을 청종하고 하나님 말씀을 잘 듣고 순종하는 것이 우리의 삶의 가장 첫 번째인 것을 저희가 늘 기억하게 도와주시고, 그런 마음을 저희가 잘 담아서 삶 가운데 적용하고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삶을 오늘 하루도 바르게 잘 살아갈 수 있도록 저희들에게 힘주시고 인도하시고 함께하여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